자, 이 문제는 유리함수의 역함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은 현재 우리가 먼저 x에 관해서 식을 정리하는 것이죠. 4x-3은 yx 더하기 5y가 되고 4-y의 x는 5y 더하기 3이 되어서 x는 마이너스 y 더하기 4분의 5y 더하기 3이라고 x에 관해서 식을 정리해 놓고 그런 다음에 x와 y의 자리를 바꾸면 되겠죠. 그래서 역함수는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분의 5y 더하기 5x 더하기 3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식이 현재 앞에가 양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식을 우리가 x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3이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4가 되고요. b는 마이너스 5, c는 마이너스 3이 답이 되어서 모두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12가 정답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보통 역함수를 쉽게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보게 되면요. 역함수를 쉽게 구하는 방법은 우리가 이 <laughs> 4와 5만, 4와 5 이것만 우리가 자리를 바꾸면서 5가 4의 자리로 가면서 음수가 마이너스를 붙이고요. 또 4가 5의 자리로 가면서 또 마이너스를 붙이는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게 되면 ax 더하기 b분의 cx 더하기 d의 역함수를 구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b와 c가 자리를 바꾸면서 동시에 부호까지 바꿔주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 a, b는 그대로 두고요. 이 둘의 관계가 바로 역함수 관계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풀면 우리가 문제를 더 훨씬 쉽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